안녕하세요. 카카오페이 송금 서비스를 개발하는 박수연입니다. 저는 오늘 지연이체 서비스 개발기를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혹시 이미 돌아가고 있는 서비스에서 사용자가 눈치채지 못하게 뒷단을 갈아 끼워 보신 경험 있으신가요? 이번 세션에서는 기존 지연이체 서비스에서 이 서비스의 뒷단을 새로운 아키텍처로 재설계한 과정과 릴리즈하며 겪었던 경험을 공유드리고자 합니다. 저의 발표는 다음 순으로 진행됩니다. 먼저 카카오페이 지연이체 서비스 소개를 드리고 지연이체 서비스의 새로운 아키텍처를 찾아갔던 과정들을 이야기하고 릴리즈하며 겪은 해프닝과 빠른 롤백을 할 수 있었던 비결, 그리고 실행 속도를 boost up했던 방법들을 설명드리고 마지막으로 시행착오 끝에 얻은 느낀 점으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먼저 카카오페이 지연이체 서비스 소개를 하겠습니다. 지연이체란 무엇일까요? 일반적인 이체는 이체 요청 시점에 바로 이체를 진행합니다만 지연이체는 일정 시간 경과 후 이체를 실행합니다. 혹시 이 화면을 보신 적 있나요? 늦은 밤 송금을 하려면 이 은행 점검 시간이에요 화면이 뜨는데요. 여기서 송금 예약하기를 누르면 지연이체 송금이 등록되고 은행 점검 시간이 끝나면 자동으로 송금이 실행됩니다. 이처럼 카카오페이 지연이체 서비스는 은행 점검 시간 종료 후 송금해주는 서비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지연이체 서비스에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왜냐면 어느 날 갑자기 사내 공지가 하나 떴는데요. 사내 공용 표준 메시지 큐를 Kafka로 정했고 Kafka만 운영할 것이라는 내용이었습니다. 하지만 기존 지연이체 서비스는 이 RabbitMQ 기반으로 작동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RabbitMQ를 내리면 지연이체 서비스도 같이 내려야 할 위기에 처했습니다. 하지만 이 지연이체 서비스는 계속 계속 제공이 되어야 했기에 재설계를 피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재설계를 했을까요? 이제 이 지연이체 서비스의 새로운 아키텍처를 재설계한 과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우선적으로 고려했던 것은 이 지연이체 서비스는 유지되어야 한다는 점이었습니다.
여기서 지연이체 서비스의 핵심 기능은 은행 점검 시간 종료 후 자동으로 송금해 주는 것이었습니다. 참고로 우리나라에는 다양한 은행들이 있는데요. 이 다양한 은행들의 은행 점검 시간이 공통 점검 시간인 경우도 있었지만 조금씩 다른 경우도 꽤 많았습니다. 이러한 경우들에도 은행 점검 시간이 종료되면 자동으로 송금해줘야 했습니다. 우선은 이 핵심 기능이 작동되게 하는 것을 목표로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먼저 지연이체 등록 에이피아이를 개발했습니다. 사용자에게 지연이체 등록할까요? 안내 화면이 뜨고 사용자가 버튼을 누르면 에이피아이 서버로 지연이체 등록 요청이 갑니다. 이 에이피아이 서버에서는 은행 펌을 요청하여 점검 만료 시간을 조회 후 디비에 송금 정보와 송금 실행 예정 시간을 delay 상태로 저장하게 됩니다. 이 지연이체 실행 단계에서는 scheduler를 두어서 이 scheduler가 오 분마다 돌면서 상태가 delay면서 송금 실행 예정 시간에 도달한 것들을 읽어서 이 내부 서버에 송금 실행을 요청하는 방식으로 구현하였습니다. 여기까지 하고 끝인가? 라는 생각을 잠깐 했습니다만 절대 쉽게 끝날 리가 없습니다. 이 아키텍처에는 문제점이 있었는데요. 지금 구조에서는 이 오 분마다 도는 scheduler가 한 번에 수천 건 이상의 송금건을 읽어서 송금을 실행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단 오 분 만에 수천 건의 송금을 완료하는 것은 지금 구조에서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scheduler를 늘려볼까? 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 대의 scheduler를 두어서 수천 건의 송금 실행을 나눠서 처리하는 것이죠. 하지만 이 여러 대의 scheduler를 두게 된다면 겹치지 않게 송금건들을 read해야 하므로 복잡한 분기를 피할 수 없을 것이고 인프라적으로도 용이해 보이지 않았습니다. 게다가 이 여러 대의 scheduler가 한 번에 송금 실행 요청을 한다면 이 송금 실행 서버에도 부담을 줄 것으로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scheduler만 늘리는 방법은 한계가 있다고 보였습니다. 그래서 결국 메시지 큐를 두게 되었고 이 메시지 큐는 사내 공용 메시지 큐인 Kafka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이 Kafka 기반의 지연이체 실행 아키텍처를 설명드리자면 이 scheduler가 오 분마다 돌면서 송금 실행할 건들을 읽는 것까지는 똑같습니다. 대신 이 scheduler에서 읽어온 송금 건들을 Kafka의 produce까지만 합니다. 그러면 consumer가 송금건을 consume하여 이 내부 서버에 송금 실행을 요청하는 아키텍처로 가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topic은 transfer delay topic만 간단하게 두었고 사내 초기 설정에 따라서 파티션은 세 개, consumer는 두 대로 두었습니다. 이제 이 Kafka 기반 아키텍처에서도 핵심 기능이 잘 작동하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하지만 이 아키텍처에서도 아직 큰 이슈들이 남아 있었습니다. 이 첫 번째 이슈는 토픽에 같은 송금건이 쌓일 수 있다는 점에서 비롯됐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지연이체 송금건을 scheduler가 읽고 Kafka로 던졌는데 아직 consume되지 못하고 토픽에 쌓여있는 상황이라면 여전히 상태가 delay 상태이기 때문에 다음 scheduler가 돌 때 이 송금건이 또 읽혀서 토픽에 중복으로 같은 송금건이 쌓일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 상태에서는 같은 송금건이 중복으로 실행될 수 있는 이슈였는데요. 그래서 이 중복 송금을 방지하는 작업이 필연적으로 필요하게 됐습니다. 우선은 가장 기본적인 상태 checking logic을 추가했습니다. 송금 실행 전 상태 checking을 하는데 이미 송금 실행이 시작되어 delay 상태가 아니라면 skip되도록 처리했습니다. 하지만 이 기본적인 상태 checking만으로는 불충분했습니다. 왜냐하면 현재 consumer는 두 대가 있었는데요. 이 consumer 두 대에서 동시에 consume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구조상 Kafka topic에 같은 송금건이 쌓일 수 있기 때문에 이게 희박한 확률이긴 하지만 consumer 두 대에서 같은 송금건을 동시에 읽고 송금을 실행할 수 있는 이슈가 남아 있었습니다. 이게 희박한 확률이라 할지라도 워낙 송금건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일어날 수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consumer 두 대에서 같은 송금건을 consume한다면 여전히 중복 송금이 발생할 수 있었습니다. 게다가 중복 송금은 한 번만 발생하더라도 서비스에 치명적이기 때문에 추가적인 작업을 해줘야 했습니다. 그것은 바로 lock을 활용하는 것이었습니다. Consumer 동시 소비로 인한 중복 송금을 방지하고자 송금을 실행하고 상태를 변경하는 부분에 user lock을 잡아주었습니다.
혹여라도 동시에 같은 송금건을 실행하려 해도 user lock이 잡혀있기 때문에 다른 한 건은 송금이 실행되지 않도록 했습니다. 이 user lock은 Redis 기반 global lock으로 구현됐습니다. 드디어 user lock을 사용함으로써 중복 송금은 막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user lock의 영향으로 송금 실패가 늘어날 수 있는 이슈가 있었습니다. 자세히 설명드리자면 지연이체 서비스 특성상 한 사용자는 여러 건의 지연이체를 등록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한 사용자의 여러 송금건이 이 여러 consumer에서 동시에 consume된다면 user lock으로 인해 한 건만 송금이 실행되고 나머지 건들은 줄줄이 실패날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같은 사용자의 송금건들은 같은 consumer에서 처리하도록 하는 작업이 필요했습니다. 이렇게 같은 사용자의 송금건들이 여러 대의 consumer에서 소비되는 것이 아니라 한 consumer에서 소비되도록 해서 순차적으로 모든 송금건들을 성공적으로 실행시켜 주기로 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같은 consumer로 가도록 할 수 있었을까요? 그 방법은 scheduler에서 Kafka로 produce를 할 때 이 record key 값 안에 user 아이디를 넣어주었습니다. 그래서 같은 사용자의 송금건들은 같은 파티션으로 가도록 해서 같은 consumer에서 순차적으로 처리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네, 최종적으로 새로운 지연이체 아키텍처를 정리하면 scheduler가 오 분마다 송금 실행할 건들을 읽고 이 record key 안에 user 아이디를 넣어서 Kafka topic에 produce 합니다. 그리고 consumer에서 송금건을 consume해서 user lock을 잡고 상태 checking을 통과한 경우 내부 서버에 송금 실행을 요청합니다. 그리고 송금 실행 시작 및 완료 시 상태를 변경하는 방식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이제 새로운 아키텍처 기반으로 개발은 다 되었고 release를 했습니다. 어? 금지인데 어 소리가 나왔습니다. 왜냐면 은행 공통점검 시간에 등록된 송금건들이 이십 분 안에 모두 송금이 완료할 것으로 예상했는데 현실은 칠십 분이 걸렸기 때문입니다. 이 은행 점검 시간이 끝났는데도 송금이 완료되지 않았다 보니 유저들의 지연이체 취소 요청들이 쏟아졌고 모니터링도 새벽 두 시가 넘어서야 종료됐습니다.
저희 지연이체 서비스는 매일 밤마다 발생하는데 원인 파악, 해결, 테스트에는 시간이 필요하므로 우선 rollback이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빨리 rollback부터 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빠른 rollback이 가능했습니다. 왜냐하면 처음부터 신규 지연이체 서버를 바라보도록 release한 것이 아니라 기존 지연이체 서버를 바라보도록 하고 줄 proxy를 달아서 해당 proxy가 신규 지연이체 서버로 요청 가도록 한 상태에서 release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문제가 발생해서 바로 rollback을 해야 하는 상황이 왔을 때 proxy만 제거해서 배포해서 바로 기존 시스템에서 지연이체 서비스가 돌아가도록 했습니다. 그렇게 일단 rollback을 완료를 했습니다. 그리고 왜 송금 실행 속도가 느렸는지 파악해보기 시작했습니다. 문제점은 consumer가 느렸다는 것이었습니다. Consumer 두 대가 한 건 한 건씩 읽어서 처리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실행 속도를 어떻게 boost up 할 수 있을까? 방법을 고민해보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는 단순히 consumer 대수를 늘릴까 했습니다. 이 목표 실행 시간에 맞춰서 다섯 대 정도로 늘릴까 했습니다만 이 consumer 대수가 세 대가 넘어가면 의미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토픽 파티션이 세 개로 설정되어 있었기 때문에 아무리 consumer 대수를 늘린다 한들 이 세 대가 초과된 consumer들은 놀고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파티션과 consumer를 오 정도로 같이 늘릴까 했습니다. 하지만 파티션을 한 번 늘리면 다시 줄이기가 힘들고 오 정도로 늘린다 하더라도 이 목표 실행 시간 안에 완료할 수가 없었습니다. 세 번째로 고민해 본 방법은 consumer의 concurrency 설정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Concurrency 설정을 해서 consumer에서 병렬적으로 실행하도록 할까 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 또한 최대로 파티션 수만큼만 설정 의미가 있었습니다. 아무리 concurrency 값을 크게 준다 하더라도 이 파티션 개수 이상으로는 설정된 값은 의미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최대로 현재 파티션 개수인 삼까지밖에 설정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고민해 본 방법은 Completable future를 사용해서 consumer에서 비동기로 실행하여 속도를 높여볼까 했습니다. 하지만 이 방법도 애초에 단건으로 메시지를 consume에서는 의미가 없었습니다.
아무리 consumer에서 비동기로 실행한다 한들 메시지를 한 건씩 consume해서는 기존처럼 한 건 한 건씩 읽어서 문제인 상황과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국 실행 속도 boost up 해결 이렇게 했습니다. 일단은 기존 파티션 개수 세 개에 맞춰서 consumer를 두 대에서 세 대로 늘렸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 consumer에서 batch read로 설정해서 메시지를 한 번에 다건으로 consume하도록 했습니다. 여기서 한 번에 얼만큼 consume할지를 정해야 했는데요. 이 값은 송금 실행 내부 서버 부담과 목표 송금 실행 시간을 고려하여 설정했습니다. 코드로 보면 이 컨테이너 factory 설정에서 batch 설정 관련해서 is batch listener는 true, 그리고 ack mode는 batch로 설정해 주었고 다건으로 consume하니 least로 받도록 했습니다. 이 consumer에서 batch read로 한 번에 읽어올 개수를 지정하는 max per record 값은 이십으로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다건으로 consume해서 또 한 건 한 건씩 처리하면 실행 속도가 크게 달라지지 않을 것이므로 이 multi-thread를 적용하여 송금이 실행되도록 했습니다. 여기서 thread 수 몇 개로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는 목표 실행 시간을 고려하여 열 개로 설정했습니다. 코드로 보면 fork join pool, fork join pool로 thread 열 개를 만들어서 송금건들을 병렬적으로 실행하도록 했습니다. 이렇게 consumer 대수를 두 대에서 세 대로 늘리고 batch read를 통해 읽어오는 메시지 수를 이십으로 늘리고 thread 수를 십으로 늘린 결과 일 분당 처리 건수는 구십일 건에서 칠백이십팔 건, 실행 시간은 육십팔 분에서 팔 분으로 대폭 감소했습니다. 즉, 처리량은 팔백 퍼센트 증가하고 실행 속도는 무려 여덟 배 빨라졌습니다. 성능 개선 후 release를 제시도 했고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그리고 계속 클라이언트에서 기존 지연이체 서버를 바라보게 하고 proxy를 통해 신규 지연이체 서버로 가게 한 상태에서 지켜보았습니다. 네, 일정 기간 동안 문제없이 잘 작동했고 이 신규 지연이체 아키텍처는 충분한 검증이 되었다고 판단했습니다. 이제 클라가 기존 지연이체 서버를 바라보던 것에서 바로 신규 지연이체 서버를 바라보도록 적용했고 이 legacy가 된 기존 서버는 보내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지연이체 서비스를 개발하며 느낀 점들을 정리해보려 합니다. 첫 번째는 아키텍처 설계 시 기능 구현이 다가 아니라 고려할 것들이 참 많다는 점입니다. 중복 발생 위험, 동시에 발생할 수 있는 상황들, 적절한 lock 사용과 다른 서버에 미치는 영향 등을 고려해야 했습니다. 두 번째는 plan B를 대비해 놓아야 한다는 점입니다. 우리는 항상 성공을 기원하지만 계획대로 되지 않았을 경우에 rollback 등 어떻게 할지 대처할지 계획을 해놓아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서비스 특성을 고려하여 트래픽 대비를 해야 하고 성능 개선 시 단순히 숫자 올리는 게 능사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게 정말 의미가 있는 설정일지 그로 인한 영향은 없을지 고려해야 합니다. 이렇게 지연이체 서비스는 새로운 아키텍처에서도 안정적으로 굴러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은 지연이체 등록하고 꿀잠 자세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